어? 화장품 모델이에요. 꾸복이는 화장품 모델이에요. 어? 예쁜 표정 해봐, 꾸복아. 화장품 모델이니까 지금. 응? 화장품 모델이에요. 저 어때요? 저 근데 어제랑 오늘 목욕을 아직 안 해서 조금 깨지지요. 그래도 예쁘게 봐주세요, 모두들. 사랑해요. 사랑해요.
<laughs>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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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라. <laughs> 아이고 재밌다. <laughs> 아, 팔 아파. 야, 유아야, 이렇게 화장실에서 울면은.
오이, 아이 귀여워. 옳지? 어. 옳지?
끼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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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끼우.
군고구마 드실 분! 저요.
저요.
자, 껍질을 까주세요. 군고구마 드실 분!
호박 고구마가 여기 있네.
엄청 잘 익었다. 고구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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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구마. 엄청 잘 익었다.
냠냠냠냠냠냠냠. 끼꿍 끼꿍. 끼꿍 끼꿍.
맛있겠다.
끼꿍.
벌벌벌벌벌 입입입입입 눈눈눈 이마 이마 코 벌 코 벌 코 코 입 벌 코 벌 볼따구 볼따구 이마 입술 턱 턱 턱 고! 자, 자세요. 자, 이거 우리 안고 자세요. 우리 안고. 아, 귀여워. <laughs>